자, 오늘 할 게임은 파인애플 온 피자 라는 스팀 무료 게임이고요. 파인애플? 그러니까 피자 위에 파인애플? 무슨 게임일까? 어떤 게임인지 전혀 감이 안 와요. 일단 추천받아서 개챙이한테 추천을 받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어, 뭐야? 갑자기 춤을 추고 있네? 잠시만. 카메라가 감도가 너무... 자, 움직여? 무슨 게임이지? 점프는 못하고 클릭도 없고 일단 공포 게임은 아니겠지? 오, 림보! 오! 나 방해를 한다면? 어, 림보 했다고 나 업적겠어. 해! 게임이지? 어, 어, 수박 걸었다고 업적. 뭐야 이거? Bird friend, feeding bird. 먹이 주는 사람 새한테. 어, 거북이다! 아니, 업적, 업적이 계속 깨져! 업적 깨는 게임인가요? Turtle, 업적 겜, 거북이. 뭐야 이거? 댄서. 댄서봄. 딱 같은 건. 그, 바, 내가 가운데 선다면? 뭐야, 끝이야? 뭐야. 나도 따라해볼까? 없네? 뻘쭘.
어. 돌아다니는 힐링 게임인가? 뭐야 이거? 애기들, 아, 애기들 노는 거 봐서 업적이 깨진 거야? 끝이야? 오! 오! 깼어! 서클. 이러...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힐링 게임인 것 같기도 하고. 오! 사람 어떻게 올라갔냐? 아, 더 없나? 뭐야? 점프가 안 돼. 뭐야, 이 게임 도대체 뭐야? 저... 뭐야, 이 게임 정신 나갈 것 같아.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 거 아니야 이거? 보트 위에 올라감. 는 없죠? 없죠? 사람 가르치기? 아니군. 살짝 멀미가 나는 것 같냐? 우액.
뭔데 이거? 큰 업적 뭐야? 알려줘. 보자, 여긴 어디야? 뭐야, 어떻게 깨는 거야? 오, 위로 가는 게 있어. 오! 올라갈 수 있어? 뭐야? 간다! 살았는데요? 뭐야? 뭐야? 여긴 어디야? 어? Volcano, flow in lava. 나, 나 어떻게 된 거지? 난 죽은 거야? 오! 온다! 잠시만, 이거 내려오면 사람 다 죽는 거 아니야? 내가 멸망시켰다, 이 평화로운 곳을. 오! 세상에! 내가! 내, 내가! 어린아이, 어린아이 어딨어? 잠시만, 내가 세상을 멸망시킨 거야? 도망가야죠. 오! 애기들 위로 올라간다! 오! 얘들아, 그냥 배 타고 도망가야지. 뭐해? 오! 나도 올려줘. 엄마, 나도, 나도! 나도 임마! 내가 했지만. 어, 전 잔인한데요? 오! 어! 넌 아직도 놀고 있냐? 어차피 망할 섬. 어, 잠시만! 어? 파인애플 피자잖아. 아, 근데 동심 파괴야. 아니, 힐링 게임이라며.
이게 뭐야? 그러네. 힐링이라고 한 적은 없지. 근데 좀 충격이다. 애, 애기가 놀다가 빠지는 게 평-, 평화로웠는데, 아니 근데 무슨 뭐 화산에, 화산에 인간 하나 들어갔다고 저렇게 터질 거면은 화산을 어 지키고 있던가. 그렇네요. 이렇게 파인애플 온 피자였습니다. 아 근데 제목이, 그래서 왜 제목이 파인애플 온 피자지? 왜 파인애플 피자지? 했는데 이어 알겠네요. 자, 이렇게 파인애플 온 피자, 결과론적으로 모든 멸망의 원흉 플레이어였습니다. 탈출하는 엔딩도 있다고? 끝나버렸네. 탈출하는 엔딩? 어떻게 하는 거지? 배 타, 배를 탈 순 없던데? 업적만 깨지고? 바이오하자드 공포게임. 바이오하자드를 한 적은 없는데? 아, 그냥 화산을 활성화시키고 배로 뛰어가면은, 오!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텐츠는 봐야지. 그러면 그냥 섬 멸망시키고 혼자 토끼는 나쁜, 정말 나쁜 사람 아니야 그러면? 화산 어딨냐? 화산 활성화시키고 거북이 봐달라고? 거북이가 어딨어? 길을 외워야겠는데? 거북이가 어딨어? 어, 그거는 아웃라스트 아닌가? 아웃라스트 유튜브에 올렸어요. 거북이 어딨냐? 아닌데. 거북이를 좀 찾고 싶은데. 아, 지나쳤어? 탱글 도는 거 한번 살짝 멀미가 나.
거북이 어딨지? 꼭 찾고 말 거야. 어딨지? 어디? 어, 살짝 멀미나. 어딨지? 춤추고 있는 곳에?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여기 찾았어. 화산 활성화시키고 거기로 보러 가겠어. 온다, 온다! 아, 마우스 커서 생겼. 도망쳐, 거북이! 움직이고 있긴 해? 움직이고 있긴 해! 어, 아니, 움직이고 있네? 도망가고 있어. 자, 자세히 보면 움직이고 있어.
도망쳐! 거북이! 도망쳐야 된다고! 오! 아니 잠시만! 거북이 뭔데? 아, 배 어딨냐? 에이, 거북이 나쁜 놈! 배 어딨어? 배 어딨지? 완전 반대쪽인가? 왜 배가 없냐? 배가 없는데? 야, 저기잖아. 완전 반대인가? 헐. 이거 아닌가벼. 배 어디 갔냐? 이미 출발했나? 거북이 보느라 내가 늦은 거야? <laughs> 아니 거북이 어이없네. 아니 거북이 뭔데? <laughs> 아니 개 느렸는데. 거북이 개 느렸는데. 어, 모아이 석상이. 이번엔 배를 한번 타볼게요. 가 여기. 그냥 얘들아 또 멸망시키러 왔어. 바로 배 타러 가. 다짐. 기다리면 되나? 얘들아 멸망한데 또. 또 멸망. 사탕 하나 먹어야겠다. 열미나.
어, 빨리 와, 빨리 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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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타. 이네. 어, 상어 있는데? 오, 뭐야? 왜 여기로 와? 오, 이렇게 결국엔 죽는구나. 저 집이 올리브 같아서 귀여워. 결국 말살이구나. 자, 여기까지 파인애플 온 피자였습니다. 아, 근데, 아, 근데 게임이 좀 멀미나서 지금 살짝 멀미나. 어지러워. 속 울렁거려. 근데 재밌긴 하다. 거북이가 나는 최대 반전이었어. 힐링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꿈도 희망도 없는 게임이었다니. 어처구니 없는 게임이네. 그, 그러게요. 제목이 왜 파인애플 피자였는지 알 수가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거북이만 살았네, 그러면. 결국 해랑. 여기까지.